자, 삼각형의 내각의 자, 여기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이것도 쭉 연장을 하고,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평행선이 중요하니까 두 점을 지나는 평행선을 그어보면 두 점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자, 평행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억각으로 이렇게 좋아요. 그러면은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니까 얘랑 얘가 같게 돼. 아니? 그럼 비교를 해볼까? 이거 A라고 하고 이거 B라고 하고 얘 C라고 하고 D라고 할게. 그럼 여기가 이제 다시 B가 되니까 자, C 대 D는 뭐가 되는 거야? 대응변 A 대 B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거 바꿔볼게. A, B는 A가 되고 에이씨는 B가 되는 것이고 비디는 C가 되고 그 다음에 비씨는 B가 된다. 같잖아요. 이랬지? 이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지우고 난 다음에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되는가? A 대 B는 밑에 C 대 D 이렇게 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해됐죠? 이거 암기하고 적용하겠습니다. 자, 아래쪽 이제 오백삼십칠 번을 가보면 <clears throat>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씨에서 어, 각의 이등분 선이고, 그러면 자, 십 대 구분 비대의 길이니까 x라고 합시다. 그럼 x 대 몇이죠? 팔 마이너스 x다. 이렇게 해서 풀면 됩니다. 자, 이거 오에다가 삼이 되고, 그러면 내항과 외항의 아, 이거면 삼 엑스는 오, 팔에 사십 마이너스 오 엑스, 오 엑스가 가면 여기 팔이 되고 팔, 오, 사십, x는 오가 되겠습니다. 자, 오백삼십팔 번. 여기서 이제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를 증명하는 것이다. 아까 이제 설명했는데 채워넣기 해보겠습니다. 자, 자, 오른쪽 그림처럼 어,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일단 이, 이거랑 평행선을 여기를 지나도록 긋고, 그 다음에 연장선을 하면은 여기 어떤 점에서 만나게 되죠. 그럼 이게 이제 억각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네? 얘가 동위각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생기거든. 네? 자, 그럼 비에이디하고 동위각이 비에이디하고 B, 이게 뭐지? 비이씨가 됩니다. 비이씨. 맞지? 그 다음에 이제 엇각이 들어가는데, 엇각은 누구예요? 자, 비에이씨하고 에이씨이가 되겠습니다. 에이씨이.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동위각에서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 에이씨이하고 뭐가 같다? 에이씨이와 에이이씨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에이이하고 에이씨가 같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결국에 이제 이거를 비율을 좀 따져보면 연장을 좀 시키면은 얘랑 얘가 같으니까 어떻게 돼요? 자, 비에이 대 비에이 대 에이이는 빗변 대 자, 비디 대 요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이거라고 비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그죠? 그래서 자, 에이비 대 어, 비에이, 비에이를 에이비라고 쓰고, 그 다음에 에이이는 에이씨라고 볼 수가 있잖아. 에이씨로 쓰고, 비디 그대로 쓰고, 뭐 씨디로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봐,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다. 이런 식으로 공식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오백삼십구 번. 각의 이등분 선이니까, 자, 여기서 보면은 밑변이 어떻게 돼요? 자, 구 케이 대 육 케이로 분리가 됩니다. 이게 이제 내각의 이등분 특징입니다. 이해됐죠? 그런데 에이디, 아, 에이비, <clears throat> 에이비디의 넓이가 이십사. 여기의 넓이는 뭐냐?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십사 대 X라는 넓이는 높이가 같으니까, 높이를 결정해주는 점이 같으니까 빗변의 비랑 똑같아요. K 대 육이다. 이걸 간단하게 좀 바꾸면 K로 나눌 수 있고 삼으로 나누면 삼, 삼, 구, 삼, 이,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얘를 비교하면 어떻게 돼? 삼, 팔, 이십사. 팔을 곱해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X. 이게 이제 X니까 X는 팔이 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오백사십 번. 자, 내각의 이등분선이 있고, 그 다음에 평행선이니까, 자, 동위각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고, 그리고 엇각이 얘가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Y라는 건 뭐죠? 이등변 상태 Y라는 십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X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 십육 대 십이니까 십육 대 십은 자, 순서대로 각의 이등분선에 의한 점에 의해 자, X 대 오로 분리가 됩니다. 두 배니까 두 배가 되면은 X는 얼마다? X는 팔이다. 좋습니다. 두 개를 더하면은 십 더하기 팔이니까 얘는 열여덟이 있습니다. 자, 오백사십일 번. 자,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자, 여기서 보면은 이 이등분선에 의한 교점에 의해서 사 대 삼으로 얘는 에이비 대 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두 배, 두 배니까 에이비는 어떻게 된다? 팔이 되겠습니다. 팔이 됐어요. 이렇게. 그럼 비이를 찾아라. 그러니까 비이를 찾기 위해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비이.
그럼 자, 요거를 이제 x로 놓겠습니다. 이렇게. 맞죠? 그럼 여기가 뭐가 되나요? 여기가 팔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평행선 두 개 있으니까 여기 하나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계산이 어떻게 돼? 사 대 삼으로 잘리는 것은 x 대 팔 마이너스 x로 잘리는 비율하고 똑같다. 이렇게 분리비가 같다는 것을 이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내항, 외항을 곱하면 삼 엑스, 사, 팔에 삼십이, 마이너스 사 엑스. 그죠? 얘가 이쪽으로 가면은 얘가 칠이 되고, x는 뭐가 된다? x는 약분되지 않는 칠분의 삼십이가 나오겠습니다. 자, 삼각형에서 내각의 이등분선 점에 의해서 몇 대 몇? 이십 대 십육으로 분리가 되는데 이거는 사, 오, 이십, 사, 사십, 오 대 사입니다. 그럼 여기를 오 대 사 케이라고 놓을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때 이제 디이를 찾아라 이런 얘기인데, 자, 여기서 보면은 에이비하고 D가 수직이다 나와 있고, 자, 넓이가 나와 있네, 그치? 자, 넓이가 에이비씨의 넓이가 백육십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밑변의 비가 있기 때문에 자, 요 녀석의 넓이를 볼 수가 있는데, 자, 삼각형 에이, 비, B의 넓이는 일단 전체 백육십이를 밑변의 비로 오 더하기 사로 나눈 다음에 다섯 배만큼 해주면 넓이가 나옵니다. 그죠? 그럼 구의 배수인가 한번 자, 구 일은 구, 그 다음에 팔에 칠십이, 오 해주면 어떻게 돼? 오 일은 오, 팔에 사십, 구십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이 녀석의 넓이는 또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을 이십으로 봤을 때 높이가 D, 높이가 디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해주면 됩니다. 그럼 어때요? 이게 이제 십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디이라는 것은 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죠? 자, i가 이제 내심입니다. 내심이면은 각의 이등분선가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아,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뭔가 좋은 성질이 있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보면 십 대 육으로 잘리니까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십 대 육은 이십 대 에이비다 라고 볼 수 있고, 이게 두 배가 됐으니까 이거 두 배가 되면 에이비는 어떻게 된다? 일단 에이비라는 것이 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십이라고 일단 놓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이렇게 이제 에이비를 찾은 후에 우리가 이제 찾는 건 에이디니까 요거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십 대 얼마? 십육은 에이디를 X라고 놨을 때 음, 순서대로 가야 되니까 이십 쪽이 어디예요? 십이 마이너스 X라고 볼 수 있고 나머지 십육 쪽은 X라고 볼 수 있으니까 요거 만족하는 X를 찾으면 에이디가 나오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이거 일단 사로 좀 조정을 해보면 사, 오, 이십, 사, 사, 십육 숫자를 좀 작게 하고 내항, 외항의 곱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오엑스는 사십팔에 마이너스 사엑스. 얘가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이게 구엑스. 약분이 안 돼, 그치? 그래서 x는 구분의 사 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약분 하나 하면 틀리죠. 자, 삼, 삼, 구, 삼, 일, 삼, 삼, 육, 십팔, 삼, 일, 삼, 삼, 육, 십팔. 이렇게 답을 정리해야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의 이제 외각의 입니다. 주어져 있는 삼각형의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 어, 바깥쪽 각을 이제 이등분하는 선을 딱 긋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아랫변, 밑변에 해당되는 거를 이렇게 확장, 연장시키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교점이 생긴다. 그거를 D라고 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랬을 때 우리 전에 배웠던 거랑 좀 연결을 시켜볼게. 자, 내각을 이등분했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이제 밑변과 만나는 점이 결국 D 역할을 하는 건데, 여기서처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위에서부터 이거 대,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 요걸 기준으로 놓는 거야. 이쪽으로 와서 여기로부터 이거 대 이쪽은 이거 대 이거다 라고 볼 수 있거든. 자, 봐봐. A, B, C, D니까 일단 우리가 암기된 것대로 보면 A 대 B는 C 대 D다 이건데, 자, 지금 다시 한번 좀 해석을 해볼게. 또 내려와서 여기로부터 자, C 대 A는 거꾸로 자, D 대 B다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다는 거야. 그럼 과연 그런가 한번 볼까? 자, C 대 A는 B 대 B다. 어때? C 대 A는 D 대 B. 읽을 수가 있단 말이야. 똑같은 의미라는 거지. 그럼 과연 여기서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한번 보자 이거죠. 자, 외각의 이등분선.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씨디 대 에이씨는 할 수 있다는 거지. 씨디 대 에이씨는 한번 해보는 거야. 여기로부터 다시 비디 대 에이비다. 이렇게 비디 대 에이비다. 이렇게 해봐. 비디 대 에이비. 이게 되나? 한번 찾아보자 말이야. 그럼 보면 잘 봐. 씨디 대 에이씨는 네, 맞지? 비디 대 에이비다. 어? 잘못 썼네 이거. 에이디가 아니라 비디 대 에이비입니다. 그치? 그럼 어때? 다시 씨디 대 에이씨는 씨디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에이비. 어때? 같은 내용이거든. 이해됐죠? 그럼 두 가지 공식을 똑같이 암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잘 봐. 잘 보세요.
자, 내각의 이등분선, 여기 밑에 바닥으로부터 C 대 A는 B 대 B다. 이게 성립하고, 이것도 외각의 이등분선 바닥에 여기 닿는 점으로부터 요거 대 이거, 그러니까 비씨 대 씨에이는 비비 대 여기로부터 연결 비에이랑 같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외우는 방식 똑같습니다. 그리고 얘가 어떻게 이제 성립되냐면 볼게. 일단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게 이제 선이 있으니까 여기를 지나는 평행선 긋겠습니다. 이렇게. 요게 억각으로 들어와요. 이게 길이가 같아져요. 아니? 그러면 자, 여기를 자, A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B라고 할게요. 여기가 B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C라고 할게요. 여기를 D라고 하겠습니다. 알겠니? 그러면 닮음 삼각형이 생기는데 여기 작은 거 대 큰 게 닮음 삼각형. 맞죠? 그러다 보니까 자, D 대 B는 뭐가 돼요? C 대 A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로부터 출발해서 D 대 B는 C 대 A다. 이건데 이게 다 없다고 생각해요. 다 없다. 자, D 대 B는 C 대 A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이거를 A, B, 를 B, C 이렇게 놓는다면 D 대 B는 C 대 A다. 이건데 다시 한번 이름을 붙일게요. 그러면. 다시, 다시. 평행선 긋고 억각이 들어오고 길이가 같고 이런 얘기니까 결국 얘는 씨에이라고도 볼 수 있단 말이야. 맞지? 그럼 보면 자, 에이비 대 누가 나와야 돼? 에이씨는 에이비 대 에이씨는 이거잖아. 긴 거 대 비디 대 씨디다. 이렇게 하면 돼. 아니, 이게 없다라고 보잔 말이야. 그럼 에이비 대 에이씨는 에이비 대 에이씨는 긴 거 비디 대 여기 짧은 거 씨디다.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치? 선생님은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여기로부터 출발해서 자, 씨디 대 에이씨는 자, 씨디 대 에이씨는 마찬가지 여기로부터 비비 대 비에이다. 자, 비비 대 비에이다. 이렇게 가겠죠. 알겠죠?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 자, 문제 풀어보도록 잘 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씨디를 구해야 된다. 그 X라고 합시다. 외곽의 이등분선 했어. 그럼 어떻게 돼? X 대 삼은 여기로부터 출발이니까 x 플러스 이 대 연결해서 이쪽으로 사다. 이렇게 하자 이 말이죠. 맞지? 내항 외항을 곱하면은 사엑스, 얘는 삼엑스 플러스 육. 자, 정리하면은 어떻게 돼요? x. x는 얼마다? 육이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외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여기서부터 출발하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십 대 팔은 꺾여서 이렇게 들어간다. 그치? 이거는 이제 길게, 여기서부터 길게 꺾여서 이렇게 들어간다. 그럼 십오 대 얼마야? 에이씨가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에이씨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오, 얘는 사가 되고, 세 배고 세 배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 삼, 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외각의 이등분선에서 요 비례식이 성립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다. 자, 풀어넣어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이게 이제 주어져 있으니까 요거랑 평행선을 여기를 지나도록 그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서 동위각이 뭐냐면 얘랑 얘가 동위각. 그러면 이에이디는 자, 이에프씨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에프씨다. 자, 물론 뭐 에이에프씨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에이에프씨라고. 그죠? 동위각. 억각은 얘가 잠깐만, 억각이 평행선이니까 요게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씨에이디, 씨에이디라는 것은 어, 에이씨디가 되겠습니다. 아, 잠깐만, 에이씨에프가 됩니다. 맞지? 에이씨에프 이렇게. 자, 외각의 이등분 선이므로 뭐가 같다? 자, 이에이디하고 그다음에 씨에이디가 같다. 이에이디하고 씨에이디가 같다. 이런 얘기고. 자, 그러므로 뭐가 같다? 여기서 이제 따져놓은 것처럼 이 두 개가 같으니까 얘네들끼리 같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에프씨 요거로 받는 본 것 같지? 그러니까 여기는 밑에는 예, 에이씨에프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에이씨에프가 에이씨에프 이 두 개가 같다는 거야. 네? 그렇죠? 그래서 에이에프하고 에이씨가 같으면 되겠습니다. 자, 밑으로 가보면, 가보면은 자, 에이디하고 이게 평행이기 때문에 씨에프가 평행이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냐면 비에이 대 에프에이는 자, 비에이 대, 자, 비에이 대 에프에이는 여기 이쪽으로 봤을 때 비디 대 씨디다 이렇게 이제 같이 바뀌었다는 거지. 비디 대 씨디다 이런 식으로. 무슨 얘기냐? 이게 평행일 때 이 전체 큰 거 대 짧은 거는 큰 거 대 짧은 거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그다음에 긴 거 대 짧은 거는 긴 거 대 짧은 거다 이렇게도 볼 수 있으니까 여기서 어떻게 본 거냐면, 자, 이게 따라가면 B, 아, 비에이 대 에프에이잖아. 비에이 대 에프에이는 똑같이 비디 대 비씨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대 씨다.
이해됐죠? 이렇게 닮은 비를 이룬다. 그래서 얘네들을 좀 정리하면 비에이는 에이비로, 그 다음에 에프에이가 뭐야? 에프에이. 에프에이는 에이씨로도 볼 수 있죠. 에이씨. 이걸 에이씨로 바꾼 거예요. 대 비디 대 어, 이거 알파벳 순서로 씨디로 바꾸면 이러한 비례식이 성립한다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백사십칠 번. 자, 외각의 이등분선 나갔고 에이비씨의 넓이가 사입니다. 그치? 그러면 A, 에이비디 얘는 뭔지 몰라. 그러면 x라고 놓고 얘가 어떻게 되냐면 사 플러스 x가 되겠다. 맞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뭘 좀 알 수 있냐면 삼각형의 넓이가 나왔으니까 여기를 사 케이로 놓을 수 있고 여기는 엑스케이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죠? 우리가 이제 비례식을 세울 수 있는데 어떻게 보냐면 외각의, 외각의 이등분 선으로부터 자, 엑스케이 대 얼마? 삼은 이게 엑스케이 플러스 사 케이 대 사다. 이게 이제 외각의 특징이 됩니다. 그죠? 이거를 잘 좀 정리해보면 이게 이제 같은 위치니까 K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X 대 삼은 K로 나누니까 X 플러스 사가 되고 이게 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항, 외항에 곱을 하면은 사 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십이가 되고 결국 삼 엑스를 빼주면은 X가 되죠. X는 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 전체적으로 십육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외각의 이등분선이 있으니까 이씨의 길이를 구하세요. 요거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일단 외각의 이등분선이니까 뭔가 보자. 여기로부터 출발하면은 저 십팔 대 일단 십사가 뭘 만족해야 되냐면 이거 전체 이십칠 대 뭘 만족해야 되냐면 에이씨를 만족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가 돼요. 네? 에이씨를 좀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거 이로 약분하면 십팔, 이칠에 십사 이렇게 되고 구, 삼, 이십칠이니까 이게 삼이면은 이십일이 됩니다. 얘는 이십일이 됩니다. 그죠? 여기 이십일이 됐어요. 그러면 얘, 우리가 찾는 게 x니까 여기는 이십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뭘 할 수 있냐면 평행선의 특징 아주 좋은 게 있습니다. 평행선 하나, 둘이니까 여기 세 개까지 그어놓으면 잘린 부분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십팔 대 십구는 순서에 맞게, 아, 십팔 대 구 순서에 맞게 이십일 빼기 x 대 x로 이렇게 분리가 된다. 분리되는 비율이 똑같다. 이걸 이용하면 요거 이 대 일이거든, 그치? 그러다 보니까 내항 외항의 이십일 마이너스 x는 이엑스가 되고, 이거 이제 삼 엑스가 됐다가 삼으로 나누니까 삼 대 십. 그래서 주어진 x는 어떻게 된다? 칠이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백사십구 번.
자, 외각의 이등분선에다가 내각의 이등분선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좀 그려보면, 이거 팔 대 육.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자, 여기 떨어져서 여기부터 사 대 팔은 피씨 대 육이다. 그래서 피씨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거 일 대 이니까 어떻게 되죠? 이거 세 배. 이게 세 배니까 피씨는 얼마야? 피씨는 삼이다. 삼 해놓고 외각의 이등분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외각의 이등분선 여기로부터 출발. 자, 큐씨 대 육은 다시 큐비 대 육가 됩니다. 팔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찾는 게 씨큐니까 씨큐를 X로 놓고, 그러면 씨큐 요거를 X로 바꾸고, 큐비라는 것 자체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엑스 칠이라고 계산상 구할 수가 있다. 이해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식을 풀면은 요 X가 나오는 거예요. 풀어보면 내항 외항 팔 엑스는 육 엑스 플러스 사십 넘어가면 얘가 이가 되고 반을 쪼개면은 이십일이 되고, 맞죠? 그래서 요거의 길이는 이십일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자, 오백오십 번. 우리가 지금 내각의 이등분선, 외각의 이등분선 풀어왔는데, 이거 보니까 생뚱맞은 게 나왔어요. 보면 에이비씨에서 비디 대 그리고 디씨가 이 대 삼이다. 그럼 이거 이 케이, 이거 삼 케이로 일단 설정. 여기 사십 도, 칠십 도 나와 있고 구라고 나와 있어요. 뭐 사십, 사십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잘 모르겠다 이거지. 자, 그때는 어쨌든 우리가 비례식을 지금 세워 나가고 있는데, 비례식을 세우려면은 닮음, 이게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닮음 도형이 나오려면 평행선을 좀 그려봐야 돼요. 그러면 평행선을 어떻게 그어도 상관없지만 뭐 이렇게도 그어볼 수 있고, 맞지? 여러 가지로 그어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지금 여기 아래쪽에 이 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뭐 이용할 수 있는 게 물론 있겠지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평행이라고 할게. 그 다음에 이제 억각 같은 걸 좀 쓰기 위해서 여기가 칠십 도가 됩니다. 그렇죠? 억각으로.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칠십 도가 된다는 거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이 길이가 구가 돼요. 그렇죠? 우리가 찾는 거는 에이비야, 그치? 그럼 에이비를 여기 이거 자체를 X로 놓겠습니다. 그치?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평행선 두 개에다가 여기 평행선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자, 평행선에 의해서 이 대 삼으로 분리가 되고, 얘도 이 대 삼이다 라고 이 대 삼으로 분리가 돼야 되는데, 누가? 엑스 마이너스 구하고 구가 이 대 삼으로 분리가 되죠. 이런 얘기예요. 세 배니까 요거 몇 배? 세 배 해주면 되죠? 얘 값이 뭐가 된다? 이, 삼, 육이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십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특이한 문제니까 잘 정리해 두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선생님 문제를 일단 풀었는데, 어, 답을 보고 좀 깨달음이 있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외곽을 이렇게 쫙 연결했어. 사십하고 칠십이니까 이게 백팔십이 되잖아. 여기가 이제 칠십이 되는 거야. 아, 그렇게 되면은 이게 외곽의 이등분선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됐죠? 여기 이제 길이가 각이 같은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이게 이 대 여기 삼 케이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삼 케이 대 구는 뭐가 되는 겁니까? 오 케이 대 에이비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어떻게? 자, 여기 외곽의 이등분 선과 여기 밑에는 교점으로부터 이거 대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걸 식으로 바꾼 게 얘입니다, 그치? 그러면 저기 같은 위치에 있는 것끼리 K로 나누면은, 그러면 내항, 외항을 곱하면은 어때요? 아, 이거 나누면은 일 대 삼이잖아요, 그치? 일 대 삼. 그럼 에이비는 어떻게 된다? 그럼 십오다. 이런 식으로 구하라는 문제였습니다.